긴급 속보입니다. CNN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서도 런던 시내에서도 감히 시도할 수 없는 일이 서울 한복판에서는 매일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 최고의 언론사 CNN이 18년 만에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가 틀렸습니다. 이 나라는 우리가 상상했던 그 어떤 곳보다도 앞서 있었습니다. 대체 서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전 세계를 경악시킨 그 놀라운 현장을 지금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누르는데 1초도 걸리지 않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CNN이라는 세계 최고의 언론사에서 18년간 범죄 전문 기자로 일해온 에릭 콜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뉴욕의 브롱크스에서부터 시카고의 사우스사이드까지 미국에서 가장 위험하다는 동네들을 누비며 범죄 현장을 취재해온 베테랑 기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CNN 본사 회의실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에서는 밤늦은 시간에도 여성들이 혼자 조깅을 한다더라는 황당한 소문이었죠. 에릭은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코웃음을 쳤습니다. 18년간 범죄 현장만 돌아다닌 그에게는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였거든요. 말도 안 돼. 뉴욕에서도 센트럴파크에 밤에 혼자 들어가는 여자는 없는데 아시아 도시에서 그게 가능하다고? 에릭의 반응은 당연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범죄율 통계와 치안 현실만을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봐왔으니까요. 하지만 CNN 편집장 로버트 해리스는 더욱 회의적이었습니다. 콜린스, 그런 건 다 홍보용 과장 광고야. 아시아 국가들이 자주 쓰는 수법이지. 실제로는 CCTV로 감시하고 경찰력으로 통제하는 거겠지 뭐. 해리스는 한국에 대해 전형적인 서구 중심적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릭은 달랐습니다. 기자로서의 본능이 발동한 거죠. 편집장님, 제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CNN 역사상 최고의 다큐멘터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에릭의 제안에 해리스는 비웃듯 말했습니다. 좋아, 가서 그들의 거짓말을 폭로해와라. 하지만 내 예상으론 며칠 안에 실망하고 돌아올걸. 이렇게 해서 에릭 콜린스는 촬영 감독 다니엘 로페즈와 함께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에릭은 의심스러운 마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 솔직히 말해봐. 너도 이 이야기 믿어? 다니엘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글쎄, 에릭. 나는 카메라로 진실을 담는 게 내 일이야. 무엇이든 있는 그대로 찍을 거야. 그는 냉철한 촬영 감독답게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에릭과 다니엘은 첫 번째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친절함부터가 남달랐거든요. 길을 잃고 헤매는 그들을 보고 공항 청소 아주머니가 먼저 다가와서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어디 가세요?
서툰 영어로 말을 걸어오시는 모습에 에릭은 당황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공항 청소부가 승객에게 먼저 말을 걸어 도움을 주는 경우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서울 시내로 향하는 택시에서 에릭은 운전기사분께 물어봤습니다. 밤에 여자 혼자 다녀도 안전한가요? 운전기사분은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하셨습니다. 당연히 안전하지요. 우리 딸도 매일 밤늦게 학원에서 돌아오는데 걱정한 적 없어요. 에릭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것도 다 홍보용 말이겠지. 실제로 봐야 알 수 있어. 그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첫날 저녁 에릭과 다니엘은 호텔에서 간단히 식사를 하고 바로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밤 10시 30분. 에릭이 선택한 장소는 청계천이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여자들이 혼자 조깅을 한다는 거야? 에릭은 반신반의하며 청계천 산책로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밤 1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청계천에는 사람들이 가득했어요. 연인들이 손을 잡고 산책하고 가족들이 아이들과 함께 놀고 있고 정말로 여성들이 혼자서 조깅을 하고 있더라고요. 다니엘이 카메라를 들고 중얼거렸습니다. 에릭, 이거 진짜야. 내가 지금까지 촬영해본 어떤 도시와도 달라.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에릭은 더욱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벤치에 지갑이 그냥 놓여 있는 거예요. 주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에릭은 호기심에 그 벤치 근처에서 기다려봤어요. 과연 누군가 그 지갑을 훔쳐갈까요? 30분이 지나도록 그 지갑을 건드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지나가던 시민분이 이거 누가 떨어뜨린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며 벤치 위에 더 잘 보이도록 올려놓고 가시더라고요. 에릭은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뉴욕이었다면 10분도 안 되어 사라졌을 텐데요. 더 놀라운 건 무인 카페였습니다. 길거리 곳곳에 무인 카페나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모든 사람들이 정확한 금액을 넣고 음료수를 가져가더라고요. 에릭이 지켜본 2시간 동안 한 명도 돈을 안 내고 가져가거나 자판기를 부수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다니엘, 이거 다 촬영하고 있지? 에릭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다니엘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물론이야. 하지만 미국에서 이 영상을 틀어줘도 사람들이 믿을까? 다음 날 에릭은 좀 더 체계적인 취재를 위해 한국 경찰과 인터뷰를 잡았습니다. 강도현 경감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강 경감은 한강시 경찰서 생활안전과에서 근무하시는 베테랑 경찰관이었습니다. 경감님, 서울의 치안이 이렇게 좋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에릭의 질문에 강 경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안전은 제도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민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강 경감은 통계 자료를 보여주셨습니다. 서울의 강력 범죄 발생률은 로스앤젤레스의 20분의 1, 뉴욕의 15분의 1 수준이었어요. 특히 여성 대상 범죄가 다른 나라에 비해 낮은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시민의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남의 물건에 손대면 안 된다고 배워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 한다고 배우죠. 강 경감의 설명을 들으며 에릭은 조금씩 한국 사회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CNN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편집장 해리스가 걱정되었던 건지, 콜린스, 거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그 홍보성 자료에 속고 있는 거야? 라며 다그치듯 물어보더라고요. 에릭은 대답했습니다. 편집장님, 제가 지금까지 본 건 정말 놀라운 일들입니다. 이건 홍보가 아니라 실제 현실이에요. 하지만 해리스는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그런 완벽한 사회는 존재하지 않아. 분명히 숨겨진 진실이 있을 거야. 에릭은 해리스의 말에 조금 흔들렸습니다. 정말 자신이 보고 있는 게 전부일까요? 혹시 보이지 않는 어둠이 있는 건 아닐까요? 이런 의구심을 품고 그는 더 깊이 취재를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셋째 날, 에릭은 더욱 놀라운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스티븐 밀러라는 미국 IT 기업 임원이었어요. 이 사람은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한국의 치안에 대해 매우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릭, 당신이 본 건 다 겉모습일 뿐이야. 진짜 한국은 그렇지 않아. 나는 여기서 3년째 살고 있는데 분명히 숨겨진 문제들이 있어. 스티븐의 말에 에릭은 다시 한번 혼란에 빠졌습니다. 스티븐은 계속해서 한국을 비하하는 발언을 이어갔어요. 이 나라 사람들은 체면 때문에 범죄를 신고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통계가 낮게 나오는 거야. 실제로는 미국과 별 차이 없을 거라고. 그의 말에는 명백한 편견이 담겨 있었지만 에릭은 객관적 검증을 위해 이런 시각도 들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에릭이 묻자 스티븐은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내일 우리가 함께 돌아다녀 보자. 내가 이 나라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게. 다음 날 스티븐과 함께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던 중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티븐이 가방에서 7,000달러짜리 카메라의 렌즈를 교체하다가 실수로 바닥에 그냥 둔 거예요. 그런데 워낙 바쁘게 이야기하던 중이라 그는 그것을 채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에릭과 다니엘은 당황했어요. 7,000달러면 한국 돈으로 1,000만 원이 넘는 고가의 장비였거든요. 에릭은 급히 스티븐을 불렀지만 이미 그는 멀리 가버린 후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지나가던 한국인 시민 한 분이 그 카메라를 보더니 이거 누가 떨어뜨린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면서 주변을 두리번거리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에릭과 다니엘을 보고 혹시 이거 당신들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에릭은 황급히 우리 친구 것인데 저기 멀리 가버렸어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그 시민분은 그럼 제가 따라가서 전해드릴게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로 스티븐을 따라가서 카메라와 렌즈를 돌려주셨어요. 스티븐은 처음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어?
그는 자신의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이건 우연일 거야. 한 번의 경험으로 판단할 수는 없어. 그래서 에릭은 더 직접적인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신의 지갑을 일부러 카페 테이블 위에 두고 화장실에 가보는 거예요. 10분 후 돌아와 보니 지갑은 그대로 있었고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대학생이 손님, 지갑 놔두고 가시면 안 되죠 라고 친절하게 알려주더라고요. 이 정도면 스티븐도 인정할 줄 알았는데 그는 여전히 고집을 부렸어요. 이건 다 연출된 거야. 분명히 정부에서 외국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고 사전에 준비한 거라고. 그런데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던 중 스티븐이 자신의 최신형 아이폰을 택시에 두고 내려버린 거예요. 한참 후에야 그는 휴대폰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 끝났어. 한국 택시기사가 외국인 휴대폰을 돌려줄 리 없어. 내 편견이 맞았다니까. 스티븐은 체념하며 말했어요. 그런데 불과 30분 후 호텔 프런트에서 연락이 왔어요. 스티븐 밀러 고객님, 택시기사님이 휴대폰을 가지고 오셨는데 받으시러 오시겠어요? 스티븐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로비로 내려가 보니 정말로 그 택시기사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것도 퇴근 시간이 훨씬 지난 밤 11시에 말이에요. 기사님은 외국 손님 것 같던데 중요한 것 같아 직접 가져다 드렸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스티븐은 그 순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내가 틀렸어. 완전히 틀렸어. 그는 에릭에게 말했어요. 내가 3년 동안 한국에서 살면서도 이 나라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했구나. 에릭은 이 모든 과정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편견에 가득 찬 사람이 진실을 마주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기록한 거죠. 하지만 에릭의 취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찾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런 안전한 사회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이를 위해 에릭은 다양한 계층의 시민들을 인터뷰했습니다. 청계천에서 만난 조깅하는 여성분께 물어봤어요. 밤늦게 혼자 운동하는 게 무섭지 않으세요? 그분은 자연스럽게 대답하셨습니다. 무서울 게 뭐 있어요? 여기는 우리 동네인데 주변에 사람들도 많고 다들 서로 지켜봐 주잖아요. 그 말에서 에릭은 한국 사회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바로 공동체 의식이었어요. 편의점 사장님과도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도둑질 당한 적은 없으세요? 가끔 있긴 하죠. 그런데 신기한 게 다른 손님들이 먼저 알려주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저 사람 돈 안 냈어요 라고요. 에릭은 점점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특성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개인주의적이면서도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 강하다는 걸요. 그런데 CNN 본사에서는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편집장 해리스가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콜린스, 너 혹시 그쪽에서 뭔가 혜택을 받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감정에 치우쳐서 객관성을 잃은 거 아니야? 에릭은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편집장님, 저는 18년간 기자로 일하면서 늘 팩트만을 추구해왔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하는 것도 100% 사실입니다. 편견 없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리스는 여전히 못마땅해했지만 더 이상 에릭을 막지는 않았어요. 대신 그럼 더 확실한 증거를 가져와라고 요구했습니다. 에릭은 더 광범위한 데이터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시청에서 공식 통계를 받아보고 외국인 범죄 피해 신고 현황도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서울에서 외국인이 범죄 피해를 당하는 비율은 세계 주요 도시 중 가장 낮았거든요. 더 놀라운 건 외국인들의 증언이었어요. 에릭이 만난 서울 거주 외국인 50명 중 48명이 한국이 자기 나라보다 안전하다고 답했습니다. 독일에서 온 마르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베를린에서는 지하철에서 졸 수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자다가 물건을 잃어버리는 경우를 거의 못 봤어요. 프랑스에서 온 소피아는 파리에서는 가방을 앞으로 메고 다니는데 여기서는 뒤로 메고 다녀도 걱정이 없어요라고 했습니다. 이런 증언들을 들으면서 에릭은 점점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홍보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특성이라는 걸요. 그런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에릭이 마지막 주에 강남역 근처에서 취재를 하던 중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맞닥뜨린 거예요. 밤 10시쯤 되었을 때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에릭과 다니엘은 우산이 없어서 건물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한국인 아주머니가 우산을 하나 건네주시더라고요. 비 많이 오네요. 이거 쓰세요. 아주머니는 자연스럽게 말씀하시고는 그냥 가버리셨어요. 에릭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돌려드릴까요? 라고 물으니까 괜찮아요. 그냥 쓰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에릭은 정말 감동했어요. 전혀 모르는 외국인에게 아무 조건 없이 우산을 빌려주다니요. 이런 일이 뉴욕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에릭은 그 아주머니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근처 상점들을 돌아다니며 물어보니 동네 슈퍼마켓을 운영하시는 분이었더라고요. 에릭이 우산을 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 그냥 가지고 계세요. 우산 하나 가지고 뭘라고 하시더라고요. 에릭이 왜 낯선 외국인에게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주머니는 아주 자연스럽게 대답하셨어요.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우리나라 좋은 인상 가지고 가셔야죠. 그리고 우리 애들도 외국 나가서 어려울 때 도움 받잖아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에릭은 한국 사회의 진짜 비밀을 발견한 것 같았어요. 바로 상호부조 정신과 배려의 문화였죠. 이 사람들은 자신이 베푼 친절이 돌고 돌아서 자신의 가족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이제 에릭은 확신을 가지고 다큐멘터리 제작에 몰입했습니다. 그는 지난 2주간의 모든 경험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어요. 서울의 안전은 시스템이나 제도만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시민들의 마음가짐에서 나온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CNN 본사에서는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편집장 해리스는 그런 완벽한 사회는 존재하지 않는다며 에릭의 보고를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콜린스, 너는 감정에 치우쳐서 객관적 판단력을 잃었어. 그런 유토피아 같은 도시는 없어. 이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CNN 뉴욕 본사에서 근무하는 동료 기자가 에릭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에릭, 내가 서울에서 보내온 영상들을 편집장이 다른 기자들에게 보여줬는데 모두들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야. 특히 지갑 실험 영상을 보고는 조작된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하더라. 하지만 나는 내가 18년 동안 정직하게 일해온 걸 알고 있으니까 믿어. 에릭은 속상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대신 더욱 확실한 증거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에릭은 마지막 일주일 동안 정말 대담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어요. 서울 시내 10곳에서 각각 다른 실험을 해보는 거였어요. 첫 번째 실험은 홍대 앞에서 지갑을 떨어뜨려 보기. 두 번째는 강남역에서 휴대폰을 벤치에 두고 가보기. 세 번째 실험은 명동에서 비싼 카메라를 실수로 두고 가기. 네 번째는 이태원에서 관광객인 척하며 길을 물어보기. 마지막 실험은 청계천에서 밤늦게 여성 동료와 산책해보기. 각각의 실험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10번의 실험 중 9번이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거든요. 떨어뜨린 물건들은 모두 돌려받았고 길을 물어볼 때도 모든 사람들이 친절하게 도움을 줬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다섯 번째 실험이었어요. 밤 11시에 여성 동료와 청계천을 걸었는데 오히려 지나가던 시민들이 밤늦은데 조심해서 가세요라고 인사를 건네더라고요. 이 모든 실험 과정을 다니엘이 숨겨진 카메라로 촬영했어요. 이제 누구도 의심할 수 없는 명백한 증거가 생긴 거죠. 에릭은 이 영상들을 CNN 본사로 보내며 편집장에게 말했어요. 편집장님, 이제도 의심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조작할 수 없는 생생한 현실입니다. 해리스도 이번에는 할 말이 없었어요. 영상의 진정성이 명백했거든요. 콜린스, 미안하다. 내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나 보다. 이제 이해했어. 드디어 CNN에서 에릭의 다큐멘터리를 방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방영일이 다가오면서 에릭은 긴장되기 시작했어요. 과연 미국 시청자들이 이 이야기를 받아들일까요? 혹시 과장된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지 않을까요? 하지만 에릭의 걱정은 기우였습니다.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자마자 엄청난 반향이 일었어요. CNN 역사상 다큐멘터리 분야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정말 이런 도시가 존재하는가? 부터 시작해서 우리 도시도 서울처럼 될 수 있을까? 등의 다양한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시카고에서 온 어느 어머니의 편지였어요. 제 딸이 대학교를 졸업하면 어디서 살까 걱정이 많았는데 서울 같은 도시가 있다니 희망이 생겨요. 언젠가 우리 딸도 청계천 같은 곳에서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에릭은 이 편지를 읽으며 자신의 취재가 단순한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더 나은 사회에 대한 꿈을 갖게 해준 거죠. 다큐멘터리 방영 후 에릭에게는 전 세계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어요. BBC, NHK, 독일 ARD 등 세계 유명 방송사들이 모두 에릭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프랑스 매체와의 인터뷰였어요. 진행자가 물어봤어요. 에릭, 당신이 서울에서 경험한 것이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가요? 에릭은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저는 18년간 전 세계 곳곳에서 범죄 현장을 취재해왔습니다. 그래서 더욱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서울에서 제가 경험한 것들은 100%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한국 사회의 독특한 문화 때문입니다. 어떤 문화인가요? 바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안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마음가짐이 세대를 거쳐 전해져 온 거죠. 이 인터뷰 영상도 큰 화제가 되었어요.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3천만 회를 넘었고 세계 각국 언어로 번역되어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또 벌어졌어요. 에릭의 다큐멘터리를 본 대도시들이 직접 서울과의 교류 협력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예요. 서울의 치안 모델을 대도시들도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죠. 런던, 파리, 베를린 등 유럽 주요 도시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모두들 서울의 안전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고 싶어 했습니다. 에릭은 이런 반응들을 보며 자신의 취재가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었는지 깨달았어요. 단순히 한 도시의 안전성을 소개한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꿈꾸는 이상적인 사회의 모델을 제시한 거였죠. 하지만 에릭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가 한국에서의 마지막 주에 경험한 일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감동이었거든요. 에릭이 한국을 떠나기 전날 그동안 도움을 받았던 분들을 찾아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산을 빌려주셨던 슈퍼마켓 아주머니가 깜짝 선물을 준비해 두셨더라고요. 기자님, 우리나라 이야기를 좋게 써주신다면서요? 고마워요. 이거 가져가세요. 아주머니가 내민 건 한국 전통차와 한과였어요. 우리나라 맛을 기억해주세요. 에릭은 정말 감동했어요. 아주머니는 자신이 누군지도 정확히 모르시면서도 그저 우리나라를 좋게 써준다는 이유만으로 선물을 준비해 주신 거였어요. 강도현 경감님도 마지막 날 특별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에릭 기자님, 저희의 안전한 사회가 완벽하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도 계속 노력하고 개선해야 할 점들이 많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려는 의지죠. 그 말에서 에릭은 한국 사회의 또 다른 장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겸손함과 끊임없는 개선 의지였죠.
인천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밟으며 에릭은 지난 한 달을 돌이켜봤어요. 처음에는 의심으로 시작했던 취재였지만 결국 자신의 인생관까지 바뀌는 경험이 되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에릭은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저 불빛들 아래에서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뉴욕에 도착한 에릭을 본 편집장 해리스는 말했어요. 콜린스, 내가 만든 다큐멘터리 덕분에 우리 CNN의 위상도 높아졌어. 그런데 너 자신은 어떻게 변했어? 에릭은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어요. 편집장님, 저는 이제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까지는 항상 문제점과 어두운 면만 찾으려 했다면 이제는 희망적인 면도 볼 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한 사회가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도 깨달았고요. 한편 스티븐 밀러는 한국에 계속 머무르며 자신의 편견을 완전히 버리게 되었어요. 그는 나중에 에릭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에릭, 당신 덕분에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3년 동안 한국에서 살면서도 진짜 한국을 몰랐다니 정말 부끄러워요. 이제는 이 나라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알게 되었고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요. 그리고 내 친구들에게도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려주고 있어요. 에릭의 다큐멘터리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화제가 되었어요. 각국 정부의 치안 정책 수립에도 참고용 자료로 활용되었습니다. 특히 유럽연합에서는 서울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의 치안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파리 시장은 우리도 청계천 같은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싶다며 서울시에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영국 런던시는 더욱 적극적이었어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 에릭 한 사람의 열린 마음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에릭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한국과 인연을 이어갔어요. 수시로 한국을 방문해서 변화하는 모습을 취재했고 그 내용을 CNN을 통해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서울이 어떻게 더욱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른 도시들이 서울을 벤치마킹해서 어떤 변화를 이뤘는지를 담았죠. 이 다큐멘터리에서 에릭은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서울에서 발견한 기적은 일회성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발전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저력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런 멘트로 마무리했어요. 안전은 CCTV의 개수나 경찰의 숫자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한국이 전 세계에 보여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술이 아닌 마음으로 만든 안전한 사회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에릭 콜린스라는 한 기자의 편견 없는 시선이 전 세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처음에는 의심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진실을 받아들이고 그 진실을 세계에 알린 에릭의 용기가 없었다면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이 이렇게 널리 알려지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스티븐 밀러처럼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도 진실 앞에서는 결국 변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줬죠.
이것이 바로 진실의 힘이 아닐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있던 평범한 한국 시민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우산을 빌려준 슈퍼마켓 아주머니, 택시에 둔 휴대폰을 찾아다 준 기사님, 두고 간 카메라를 주워다 준 시민분. 이분들의 작은 친절이 모여서 전 세계를 감동시킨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진짜 자랑스러운 모습이 아닐까요? 첨단 기술도 좋고 경제 발전도 대단하지만 결국 가장 소중한 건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었던 거죠. 에릭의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전 세계 많은 도시들이 변화를 시도했어요. 하지만 단순히 제도를 따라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죠. 정말 중요한 건 시민들의 마음가짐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 외국 도시들이 한국에 와서 배우려고 해요. 단순히 시스템이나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시민들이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를 배우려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한국이 세계에 보여준 것이 무력이나 경제력이 아니라 사람다운 마음이었다는 게 말이에요. CNN의 에릭 콜린스가 발견한 서울의 기적은 사실 기적이 아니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선조들이 쌓아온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가 현대사회에 꽃핀 자연스러운 결과였던 거죠. 앞으로도 우리는 이런 아름다운 전통을 계속 이어나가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세계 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고 따뜻한 사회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경험을 나누어야겠죠. 에릭 콜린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줍니다. 편견 없는 열린 마음으로 진실을 바라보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한 사람의 작은 친절이 모여서 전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것 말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친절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고 길 잃은 외국인에게 도움을 주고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일 말이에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 사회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CNN 기자 에릭 콜린스가 전 세계에 알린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 그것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감동과 큰 자긍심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나라인지 다시 한번 느끼셨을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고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